바라문의아들 고빈다의 얼굴은 마른 바나나 껍질처럼 창백하여졌다. 오, 고빈다여. 그는 나지막이 불렀다. 우리들은 더 말하지 말기로 하세. 내일 밝은 역부터 나는 사문의 생활을 시작할 것이다. 거기에 대하여 더 말하지 마세. 싯다르타는 아버지가 계신 방으로 들어갔다. 아버지는 돗자리에 앉아 계셨다. 아버지 등 뒤로 가서 누가 온 것을 아시게 될 때까지 그곳에 서서 기다렸다. 이때 바라문의 아버지는 말하였다. 아, 싯다르타 아니냐? 왜 왔느냐? 싯다르타는 대답하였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십시오. 내일 집을 떠나 고행자들에게로 가고 싶다는 것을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한 사문이 되는 것이 제 소원입니다. 아버지는 그 길을 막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바라문의 승려인 아버지는 묵묵히 있을 뿐이었다. 오랫동안 침묵이 계속되었다. 방 안의 침묵이 깨어지기까지, 작은 창에 별들이 비쳐 그 모양이 변하기까지 아들은 부동의 자세로 공수하고 서 있었다. 아버지도 역시 잠잠히 움직이지 않고 돗자리에 앉아 있었다. 별들만이 하늘에서 흐르고 있었다. 마침내 아버지는 입을 열었다.
조급하고 성을 내어 말하는 것은 바라문으로 부당한 일이나 그러나 불쾌하여 견딜 수 없다. 다시는 그런 청을 네 입으로 하지 말아라. 천천히 바라문은 일어났다. 그러나 싯다르타는 여전히 공수한 채 잠자코 서 있었다. 무엇을 기다리는 것이냐? 아버지는 꾸짖었다. 아버지는 아실 것입니다. 아버지는 불쾌한 마음으로 방에서 나와 침대를 찾아가 자리에 누웠다. 한 시간이 지나도 잠이 오지 아니하기에 바라문은 서성거리다가 방을 나왔다. 아버지는 작은 창을 통하여 싯다르타가 여전히 공수한 채 꼼짝도 하지 아니하고 서 있는 것을 보았다. 싯다르타의 저고리는 희디희디에 빛나고 있었다. 불안한 마음으로 아버지는 침실에 돌아오고 말았다. 잠들 수가 없어 아버지는 한 시간 후에 다시 일어나 왔다 갔다 하다가 뜰 앞에 나와 중천에 뜬 달을 바라보고 있었다. 다시금 창을 통하여 방안을 들여다보았다. 여전히 싯다르타는 공수한 채 꼼짝도 안하고 서 있었다. 그의 벗은 종아리를 달빛이 희롱하고 있었다. 근심스러운 마음으로 아버지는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한 시간 후에 다시 가보았다. 2시간 후에 또다시 가보았다. 작은 창을 통하여 처음에는 달빛 속에 다음에는 별빛 속에, 그 다음에는 어둠 속에 서 있는 싯다르타를 보았다. 뒤이어 시간마다 잠잠히 가서 방 안에 움직이지 아니하고 서 있는 아들을 바라보다가 나중에는 분노로 가득 찼다. 불안으로 가득 찼고 공포와 슬픔으로 가득 찼다. 날이 밝기 전 새벽녘에 그는 다시 가서 방으로 들어가 크게도 보이고 낯선 사람같이도 보이는 젊은 아들을 보았다. 싯다르타, 그는 아들을 불렀다. 너는 무엇을 기다리는 것이냐? 아버지는 아실 것입니다. 너는 아침이 되기까지, 낮이 되기까지, 저녁이 되기까지 그렇게 서서 기다릴 작정이냐? 예, 서서 기다리려 합니다. 싯다르타, 너는 피로해 못 견디겠지. 예, 그건 각오하고 있습니다. 싯다르타, 너는 잠들고 말 것이다. 저는 잠들지는 아니할 것입니다. 싯다르타, 너는 죽고 말 것이다. 예, 그럴 것입니다. 그러면 너는 네 아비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죽기를 바라는 것이냐? 싯다르타는 항상 아버지에게 복종하여 왔습니다. 그러면 너는 네 복종의 마음을 지금 버리려는 것이냐? 싯다르타는 아버지께서 시키시는 대로 하려 하옵니다.
태양의 아침 첫 광선이 방에 흘러들었다. 바라문은 싯다르타의 무릎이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싯다르타의 얼굴에는 아무 동요도 없었고 두 눈은 먼 곳을 뚫어지게 바라볼 뿐이었다. 그러므로 아버지는 깨달았다. 싯다르타는 이제는 자기 곁에 그리고 고향에 머물러 있지 않으리라는 것을, 이미 자기를 버렸다는 것을. 아버지는 싯다르타의 어깨를 가만히 짚었다. 너는 산에 가서 사문이 되어라. 그는 드디어 말하였다. 산에 가서 축복을 받거든 와서 나에게도 가르쳐다오. 실망하거든 다시 돌아오라. 나와 같이 신들을 섬기도록 하자. 자, 그러면 가서 어머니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가는 곳을 말씀드리도록 하여라. 나는 강에 가서 첫 목욕할 시간이 되었다. 그는 아들의 어깨에서 손을 뗀 후 밖으로 나왔다. 싯다르타는 걸으려 하였으나 한쪽으로 쏠리는 것이었다. 그는 간신히 자기 몸을 부축하여 아버지께 인사를 드린 후 어머니에게로 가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였다. 싯다르타가 첫 햇빛을 받으며 무거운 다리를 옮겨 디디어 아직도 고요히 잠들고 있는 거리를 지나 떠나가려고 할 때 거리의 마지막 오막살이 집 옆에 웅크리고 앉았던 한 그림자가 일어나 이 순례자에게 와서 가담하였다. 고빈다였다.
너도 왔구나. 싯다르타는 웃었다. 나도 왔다. 고빈다는 대답하였다.